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7월 21일인데요. 오늘 뭐 36도까지 올라간다는 폭염이 오는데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힘 받으십시오. 어제 윤석열이 대구 서문시장을 방문했죠. 그죠? 당연히 정치인이라면은 갈 곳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부산을 방문한다 그러죠. PK를 당연히 가야 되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아직 윤석열이는 정치 선언만 했지 대권 선언을 안 하고 확실하게 대선 후보 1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경선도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게 말이죠. 정치인을 흉내내는 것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계속 이런 말씀을 드려 죄송하지만은 저는 고고TV는 여전히 윤석열을 비판적 지지 입장을 견지합니다. 그런데 참모들이 엉터리예요. 엉터리. 대구에 가서 한 말이 뭐죠? 대구 228 민주화 운동. 그 다음에 광주에 가서 5.18 민주화 운동을 똑같이 이야기하죠. 그렇죠. 그러면은 윤석열이는 지금 민주화 세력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겠다 하는 생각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엇박자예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정체성, 쉽게 말해서 제가 안철수한테 정체성이 불안하다 그러죠. 안철수는 지금 현재 극우 보수하고도 연대가 돼 있죠. 태극기 부대, 유튜브 세력하고. 그런데 안철수는 중도 좌파예요. 좌파 지향성이에요. 그리고 윤석열은 보수 지향성이 맞아요. 근데 강성 보수는 아니에요. 전라도 가서 민주화 투사들, 즉 5.18의 한이 아직까지 안 풀렸다 그러고, 대구 가서는 3.15 부정선거의 시발점이 된 228에 대해서 그게 민주주의의 시초였다 그러고, 도대체 뭘 어쩌란 말인지 이해가 안 가요. 너무너무 지금 그 참모들이 형편없어요. 그리고 어제 윤석열이가 매일경제하고 그 인터뷰한 내용에서 스타트업 벤처기업을 방문했죠. 게임 회사를. 그래서 게임 회사 직원들이 52시간 때문에 연구 개발이 안 된다. 그래서 차라리 120시간 일주일 동안 확 일을 몰아치게 하고 우리가 밤을 새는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니다. 그리고 120시간을 또 쉬는 게 낫다. 일할 때 확 몰아치고 확 쉬는 게 낫다. 그래야지 우리가 능력도 생기고 개발도 할 수 있다 하고 52시간을 맹폭을 했죠. 윤석열이가. 말이 투박해서 그렇지 그 맞는 소리 아닙니까? 원래 개발 연구직은 그래요. 그리고 사장 여기서 대표님들도 계시죠. 사업할 적에 아니 김우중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두 시간도 안 자고 이건희 같은 회장은 3박 4일을 꼭 날밤을 새면서 자동차 분해하고 조립하고 그랬다지 않습니까? 응? 그게 벤처기업들이 원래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일은 더 하고 싶고 돈은 더 벌고 싶은데 52시간에 걸려가지고 메뚜기같이 여기저기 알바하고 뛰어다니는 직장인도 있고 알바생들 많죠. 그러니 자율적으로 차동으로 해야 된다는 게 맞아요. 이걸 갖다가 민주당에서 하루 종일 윤석열이 보고 미쳤다. 여기가 뭐 아우슈비츠냐? 도대체 지금 쌍팔년도 노동관을 갖다가 말하는 너가 정상이냐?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데 여기서 보면 뭐죠? 반기문이가 2달 만에 무너지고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그렇게 댓글 작업하고 민주당에 대해 씹어 돌리고 그 다음에 안철수도 댓글 작업과 안철수의 불명확한 행보와 정체성에 의해서 그냥 씹어 돌려가지고 무너지죠. 그걸 노려가지고 민주당 애들이 지금 윤석열을 그렇게 말꼬투리 잡고 쫓아다니면서 말이죠. 악랄한 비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댓글 작업 가지고는 되질 않아요. 이제는. 그죠? 댓글은 영향 못 미칩니다. 그럼 뭐를 해야 돼요? 체계적인 정무나 전략을 펼쳐야 되죠. 그래 윤석열이가 다 반박을 해요. 사실 아니다, 사실 아니다, 그런 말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만은 효과를 못 얻고 윤석열이가 지금 뭇매를 맞고 있어요. 그 큰 덩치가. 그러면서 지지율이 찌끔찌끔찌끔씩 빠진단 말이죠. 이거 위험하다는 거죠. 누가 막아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민주당 애들이 그냥 한 열댓 명이 나와서 조지잖아요. 이낙연이부터 해가지고 저 꼬맹이 초선들까지 아니면은 그 인플루언서들, 좌파 인플루언서들이 그냥 또 정의당까지 그냥 막 조지잖아요. 그럼 이걸 막아줄 세력이 필요한데 윤석열은 그런 세력이 없다는 거죠. 윤석열이 따라다니는 강성 우파, 걔네들은 이런 건 못 막아요. 그러니까 국힘으로 빨리 입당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럼 국힘 쪽에서도 놔둘 수뿐이 없죠. 자강론을 펼칠 시점이 왔으니까 이제.
그런데 고고TV가 윤석열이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도 버텨봐라. 버티고 입당하라. 입당을 못하고 또 제3지대에서 안철수같이 말이지 제3지대 경선을 요구하는 순간 윤석열은 사라진다 하는 게 고고TV의 일관된 논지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몇 개월 후에 어떻게 되는가. 대선 후보는 3개월 전까지 해야 되죠. 3개월 전까지 국힘을 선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3월 9일이니까 2월 9일, 1월 9일, 12월 9일까지 해야 돼요. 크리스마스 전에 해야 돼요. 그때까지 윤석열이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을 것이다. 윤석열이 지지율이 올라가려면 국힘이 망가져야지 올라가요. 즉 이준석 체제가 흔들려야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파 유튜브 쓰레기 돈벌레들은 이준석 체제를 흔들고 쫓아내려고 지금 발악을 하는 거예요. 대구 가가지고 아주 강성 발언을 쏟아내죠. 윤석열이가. 이게 왜 이런 강성 발언을 쏟아내는 이유가 윤석열이도 이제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지율이 떨어지고 국민들한테 어필이 안 되네 하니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평이한 말보다는 그냥 강성 쪽으로 가는 거야. 이게 판단 미스예요. 나도 미치겠어요. 이런 비평을 할 줄은 몰랐어요. 윤석열한테. 참모들이 형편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강성 발언을 갖다가 여기 가서 강성 발언, 저기 가서 유머 발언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정보가 오픈이 안 된 상태에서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데 지금 정보가 100% 오픈돼 있어요. 핸드폰 하나로 다 알 수가 있어. 상대 진영과 우리 진영을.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상대 진영이 무슨 말을 하고 어떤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받아치나. 다 알고 있다고 실시간으로. 근데 구음 떠요. 지금 윤석열이가 보고 있으면. 답답해요. 저도. 대구 가서 하는 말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문제죠. 탄핵을 시킨 사람들도 문제고 TK 일부가 다 안 그래요. TK 분들 다 강성우파 아니고 태극기 부대 아니고 유튜브 세력 아니에요. 그 꼴통 유튜버들 돈벌이들만 그러는 거고. 그러나 자존심이 엄청 상해 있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찬성했던 찬성 안 했던 엄청나게 자존심이 상해 있죠. 대구가. 그러니까 윤석열이 가서 대구는 진보적인 도시다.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이 대구가 진보가 아니냐, 진보라니 보수의 본산 아니냐, 꼴통의 본산 아니냐 이런데 대구 진보적인 도시 맞아요. 분지니까 보수적인데 컨서버티브하다. 생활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탄생시켰고, 그죠? 이명박 대통령을 탄생시키고 전두환 그놈은 말고, 그 사람들이 진보였어요.
우리나라 지도자 중 박정희 같이 진보적인 정치인이 없었죠. 이명박도 진보적이었고. 그러니까 대구는 진보적인 도시다. 자존심을 가져라. 근데 그러면 뭐 하냐 이거지. 너 왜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을, 이명박은 지금 크게 그 사람들이 팬덤이 없으니까 왜 그렇게 악독하게 조사해가지고 관심법을 동원하고 묵시적 뇌물을 하고 경제적 공동체로 집어넣냐. 그죠? 그러니까 거기 가서 거기에 대해서는 이준석이란다. 내가 이준석이를 너무 좋아하나 봐. 거기 가서 전직 대통령의 장기 구금이 안타깝다. 사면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대통령이 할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윤석열의 대구 가서 말이죠. 응? 대구 경북은 진보적인 도시고 기득권을 타파하고 나라의 미래를 중시하는 곳이다. 그래서 그 민주화 운동이 시작됐다. 기득권 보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 도대체 뭐야? 대구 사람들, 부산, 경북 사람들 그럴까? 도대체 뭐야? 그러면 왜 우파를 그렇게 괴멸시켰고 다 잡아넣었어? 진보 정치인들을 왜 다 잡아넣었어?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TK의 제도약과 번영을 위해 노력하겠다 그러는데 광주도 가서 그랬어. 광주의 한을 푸는 것은 말이지 광주가 생산기지로서 도약을 하고 성장을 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인 흉내를 내는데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떠들면 안 돼요, 이제는. 응? 그리고 또 한마디를 강성 발언을 쏟아내는데 작년 대구 코로나 사태를 철저하게 봉쇄하려고 그랬었고 대구 사람들이 스스로 이걸 이겨냈는데 만약에 다른 지역이 있다면, 다른 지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코로나 대구 같은 사태가 일어났다면 민란이 일어날 것이다. 민란이 일어났을 것이다. 그래서 당시에 문재인이가 대구 봉쇄를 하겠다는 철없는 말을 한 것은 미친 소리다 하고 강성 직격탄을 날려버리죠. 이런 거 말할 필요 없어요. 다른 지역에 있으면 민란이 일어날 것이다. 이게 어디를 말한 거죠? 광주를 보고 말한 거 아니에요. 대구 사람들이 광주 5.18 <coughs> 민주화 운동을 갖다 광주 사태를 민란이라 그러고 폭동이라 그러잖아요. 강성 우파들이, 태극기 부대들이. 그럼 뭐야? 어제 그저께 간 광주에 가가지고 5.18 민주의 한을 아직도 안 풀렸으니 눈물을 흘린다 했는데 다 까먹었어. 광주강 행보는.
그럼 내일 가서 또 부산 가서 뭐라 그럴 거예요? 응? 부산에 3.15 부정선거 규탄 시위 민주화 운동은 그 김주열인가요? 고등학생? 그이가 또 가서 또 민주화 운동을 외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안 돼요. 왜? 지금 현재 우리는 민주 대 반민주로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건 다 지금 국민들이 알고 있어. 그걸 갖다가 국민들한테 나는 민주주의 투사야, 민주주의를 회복할래 하고 윤석열이가 그러고 있죠. 그거는 요번 대선 때 변화와 혁신과 미래에 대해서 아젠다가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윤석열이 가진 공정과 상식이 더 이상 아젠다가 안 된다니까요. 미래를 위해서 뭐를 내놓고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이 대한민국, 이게 나온다니까요. 지금 민주 대 반민주로 몰고 나가는 것이 뭐죠? 우파 유튜브의 논리예요. 자유우파 유튜브란 쓰레기들의 논리야. 아니 우리가 5년 동안 했잖아요. 민주당 애들하고. 문재인 빨갱이야. 문재인 독재야. 좌파 독재야. 자유민주주의를 해야 돼. 100패 했잖아요. 100패 큰 선거 4번이나. 김종인 씨가 나와서 섞어버리잖아요. 좌우 이념을. 실생활 정치로 가야 된다. 좌파와 진보의 진영을 허물어야 된다. 그러려면서 너희는 독재자야 하는 프레임이 안 걸리고 안 되고 우리가 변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전 너무 답답해요. 이 더운 날에 그냥 몸도 약해졌는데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어제 대구 서문시장을 갔는데 그 윤석열의 열지대, 팬클럽 열지대가 있고 또 그 전광훈 같은 애들 또는 극히 강성 태극기 우파 유튜버 개인 애들이 하는 게 있어요. 옛날에 하던 극성 우파 유튜버들이 걔네들이 막 싸우는 거야. 열지대들 윤석열 대통령 정직과 정의와 상징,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하고 몰고 다니는데 걔네들이 다 열지대들이 서울에서 내려왔대. 그게 뭐야? 준석이 같이 말이지. 가면은 서문시장 아줌매들 아재들이 말이야, 할배 할매들이 말이야, 우리 준석이 왔다, 새로운 정치 지도자 왔다 이러는데 서울에서 이게 와가지고 세를 과시하려니까 이거 지지율이 더 떨어지게 생겼어요. 그래 극성 우파 유튜버들 그 돈벌이 하는 그 소규모 애들은 막 윤석열 찍어가지고 윤석열이 말이야 박근혜 탄핵을 시킨 원흉이야, 죽이라 죽이라 이러고 막 따라다니니까 둘이 싸우다가 끝났대. 그래가지고 토론회 하려다가 말이지, 어디서 토론회 하려고 그랬어? 서문시장 야외 무대에서 갖기로 한 지역 기자들의 브리핑도 취소하고 얼른 또 나와버렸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저 이해가 안 가요. 윤석열이가. 이게 아마추어들도 아니야. 정치인을 전혀 모르는 애들이 윤석열이 밑에 옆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윤석열이가 스스로 무너지도록 지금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응?
너무 강했어요. 어제 그 대구 갔을 적에 민심은 강성 발언을 쏟아낸다고 민심이 오는 거 아니에요. 어? 윤석열이가 문재인 독재, 문재인을 타도하려고 그러면은 확실하게 서울서부터 나가야죠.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지역은 광주, 전라도는 광주의 한을 갖고 있고 대구, 경북은 대구, 경북의 한을 갖고 있잖아요. 박근혜 탄핵과 감옥행, 5.18 민주화는 40년 전에 그 일, 그죠? 거의 가는 곳마다 강성 발언을 쏟아내는 것은 진짜 쌍팔년도식 김영삼, 김대중 때 정치 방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국민은 지금 대부분의 국민들은 중도층들과 합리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오늘 또 부산 가서도 그런 말을 나올 것 같아요. 쫓긴다는 거예요, 윤석열이가. 제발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 어? 그러니까 제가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한두 달 전부터. 왜 우파 유튜버들을 데리고 다니냐고. 윤석열이가 장예찬 같은 애를 뭐 대변인 취급하고 참모 취급하냐고. 대주도 않는다니까. 그래가지고. 아우 힘들어. <laughs> 더욱 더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 정송님 힘!